안녕하십니까. 강원 뉴스입니다. 날이 갈수록 강릉의 가뭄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강릉시가 제한급수 조치를 대폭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오늘 강원 뉴스는 가뭄 특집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최악의 가뭄으로 강릉의 재난 사태가 선포된 지 일주일째입니다. 상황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으면서 강릉시가 제한급수 조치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가 오늘 가뭄 대응 비상대책 기자회견을 열고 강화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내일 오전 9시부터 홍제정수장 급수구역 내 대형 아파트 등을 대상으로 제한급수가 강화됩니다. 아파트 등 공동주택 113곳과 대형 숙박시설 10곳에 상수도 공급 밸브를 잠그고 급수차를 활용해 운반급수를 추진합니다. 홍제정수장 급수구역인 9만 1,700여 세대 가운데 4만 5천여 세대로 전체의 49%에 이르는 규모입니다. 저수조가 있어 당장 물이 끊기는 건 아니지만 자체 절수 방안을 마련하라는 취지입니다.
예상했던 절수 효과가 낮게 나타나서 우선적으로 제한급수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홍제정수장 공급에서 중단하고 소방당국과 협력해 시설별 저수조로 직접 물을 운반할 계획입니다.
강릉시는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10% 미만으로 떨어질 경우 시행을 예고한 제한급수 강화에 대한 세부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우선 1단계 조치로 밤 10시부터 이튿날 오전 5시까지 시간제 단수가 실시됩니다. 상황이 더 악화하면 2단계 조치에 들어가 격일제로 물을 공급할 방침입니다. 강릉시는 저수율 추이에 따라 단계별로 제한급수 방식을 적용한다며 탄력적인 운용을 예고했습니다.
적극 동참해 주시고 절수 효과가 더욱 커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유례없는 가뭄이 계속되는 가운데 강릉 시민이 느끼는 불안과 불편함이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가뭄이 심각해질수록 평소 미처 느끼지 못한 물의 소중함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특히 어린이들은 미래를 위해 물 절약은 물론 기후위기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해달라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린이들이 아파트 이웃 어른에게 500ml들이 생수 한 병을 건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해요.
물의 소중함을 떠올리며 부모님과 함께 시도 쓰고 물 절약 방법도 배워봅니다.
너무 소중해. 우리 곁에 오래 있어줘.
극심한 가뭄으로 제한급수에 들어간 지 17일째. 어린이 20여 명이 부모님과 함께 물 절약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더 커가면서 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다 같이 물절약을 더 열심히 하고.
안녕하세요. 이재명 대통령님. 저희는 가뭄을 겪고 있는 강릉 운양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입니다.
강릉 지역 한 초등학교 6학년 학생 10여 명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직접 편지를 써 보냈습니다.
학교를 다니지 못할까 봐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우리 맛있는 급식도 먹지 못할까 봐 너무 걱정입니다.
가뭄으로 인한 어린이들의 불편과 걱정이 편지글에 그대로 담겼습니다. 이번 가뭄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닌 기후위기의 현실. 어린이들은 가뭄에 대한 대응이 적절했는지 비판하고 나아가 정부가 기후위기에 잘 대처해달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은 이런 기후 위기에 잘 대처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되게 실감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린이들 입장에선. 그래가지고 우리를 위한 프로젝트라던가 그런 걸 좀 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한 국제아동권리 비정부기구가 발간한 보고서에는 2020년생 아동은 1960년생보다 폭염은 6.8배, 가뭄은 2.6배 더 겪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
이처럼 강릉의 가뭄 극복을 위해 모두가 애를 쓰고 있는데요. 그럼 이번엔 가뭄이 얼마나 심각한지 강릉의 상수원인 오봉저수지로 가보겠습니다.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 오봉저수지 물이 얼마나 남아 있습니까?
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오봉 저수지입니다. 강릉 시민들이 쓰는 물 대부분이 바로 이곳에서 공급되는데요. 현재는 저수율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저수지의 밑바닥이 훤히 드러난 상태입니다. 오늘 오전 기준 오봉 저수지의 저수율은 13.2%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같은 시간대보다 0.3%포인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평년에 비하면 18.8% 수준입니다. 여러 가지 대책으로 저수율 감소세가 조금은 둔화됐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해법이 나오지 않았다는 게 문제입니다. 비 소식은 여전히 없고 저수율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애초 강릉시는 주 상수원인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10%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 생수를 나눠줄 계획이었는데요. 저수율 감소가 불가피하다는 전망에 생수 배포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제한급수 지역 주민들에게 생수가 배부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부터는 차량에 탄 채 생수를 지급받을 수 있는 이른바 드라이브스루 방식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소방차 등 급수 차량이 동원돼 운반급수를 지원하는 가운데 오늘은 산불 진화 헬기와 군 헬기까지 급수 지원에 투입됐습니다. 오봉 저수지에는 군 물탱크와 민간 살수차 등 400여 대가 투입돼 운반 급수도 시행했습니다.
이에 앞서 강릉시는 물 절약을 위해 이달 1일부터 수도 계량기 75% 잠금 조치를 추진하고 공공체육시설을 폐쇄하기도 했습니다. 재해구호협회에서는 가뭄 피해 지역 돕기로 생수 100병 보내기 운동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급수 대책과 절수 방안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이번 가뭄이 계속될 경우 이달 24일엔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0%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릉에서 KBS 뉴스 노정입니다.
이번 가뭄 사태를 보면서 큰 의문이 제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역대 최저 강수량은 동해안이 다 겪고 있는 일인데 왜 강릉만 이렇게 물이 부족한가라는 건데요. 하초희 기자가 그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문 닫힌 공중 화장실, 졸졸 흐르는 물줄기, 최악의 가뭄을 겪는 강릉 지역 모습입니다. 반면 같은 강릉이어도 북부인 주문진은 사정이 다릅니다. 식당마다 수돗물이 콸콸 나오고 공공시설도 정상 가동입니다. 차에는 취수원, 이곳은 오봉저수지가 아니라 연곡천에서 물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곡에서 오니까 정수장이 강릉하고 여기하고는 틀리니까 주문지는 아무 이상 없어요.
연곡정수장의 취수원인 연곡천입니다. 평소보다 많이 마른 모습이긴 하지만 수역의 바닥면 아래의 물을 취수해 정수장으로 보내기 때문에 현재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취수원이 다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문제는 그동안 강릉이 물그릇 하나에만 의존했다는 겁니다. 바싹 마른 오봉저수지입니다. 상수원의 87%가 여기서 나옵니다. 심지어 농업용수까지 한 해 1,000만 톤을 끌어다 씁니다. 날씨 등 외부 환경에 대응이 어렵고 가뭄 때는 물 수요가 충돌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천 수계가 좀 짧고 또 지금 현재 생활용수 또 농업용수를 원하는 또 공급할 수 있는 양들이 점차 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의존도를 낮추는 방법들은 분명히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상태에서 강릉의 물 사용량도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오봉저수지 생활용수 공급량은 3,500만 톤, 30년 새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관광시설 개발과 생활인구 증가 등의 영향입니다. 예견된 물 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물그릇 크기 대비 강릉시에서 쓰는 양이 한 3배 정도 쓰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가뭄이 있으면은 물 부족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봉저수지에 전적으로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취수원을.
이런 이유로 인근 도시들은 취수원 다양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뭄을 겪던 속초시는 쌍천 지하에 지하댐을 만들어 물을 상시 비축하고 있습니다. 동해시도 3개 취수원에서 골고루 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복류수, 즉 가뭄의 영향을 덜 받는 하천 밑의 물을 끌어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
이번 사태의 또 하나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건 돌발 가뭄입니다. 여름 날씨를 고온 다습하다고 하는데요. 이상하게 올여름은 덥고 바짝 말랐단 얘기입니다. 문제는 강원도가 전반적으로 돌발 가뭄 위험도가 높다는 겁니다. 이 내용은 김문영 기자가 심층 분석했습니다.
바닥을 드러낸 오봉 저수지입니다. 물을 더 이상 쓸 수 없는 사수위까지 내려가는 데는 길어야 20일 정도 남았습니다. 주목할 것은 올 여름 저수지가 마르는 속도입니다. 6월 초만 해도 저수율은 60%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4주 만에 40%대, 지난달 말엔 20%대로 내려앉았습니다. 2017년 가뭄 때와 비교하면 저수율 하락 속도가 더 빠르고 더 가파른 겁니다. 전문가들은 돌발 가뭄을 원인의 하나로 지적합니다. 극한 폭염에 가뭄까지 더해져 토양 속 수분이 더 빨리 마르는 겁니다. 실제로 올 여름 강원 동해안의 강수량은 평년의 3분의 1 수준, 열대야가 길게는 43일, 관측 이후 가장 길었을 정도로 폭염도 심각했습니다. 들끓는 지열로 토양 수분이 말라가고 있다는 경고음은 석 달 전부터 울렸습니다. 강릉, 동해, 삼척은 땅속 수분이 30% 미만으로 심각 직전, 정상 상태의 절반 수준입니다. 전문가가 2010년대부터 위성 영상 지도를 기반으로 분석한 결과에선 강원도에서 돌발 가뭄이 더 잦고 길고 더 취약했습니다.
강원도는 우선적으로 산림이 많이 분포된 지형으로 팬 현상으로 인해서 고온 건조 현상과 함께 토양이 빨리 메마르고 늦게 회복되는 그런 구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기의 갈증을 유발하여 가뭄이 급격히 심화되는 그런 조건들을 만듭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가을이 되면 산불로 이어지는 등 복합 재난에 대한 우려까지 나옵니다.
폭염하고 가뭄이 같이 일어나는 형태, 이런 형태는 지금 기후변화에 의하지 않고는 설명이 안 된다고 이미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고요. 지금 미래기후 시뮬레이션에 의해도 미래에도 이 형태는 계속 강화될 거로 나오고 있어요. 2018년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산불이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위험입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번 가뭄에 대한 대책이 기후변화라는 더 긴 시각을 바탕으로 세워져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은영입니다.
이 때문에 3천만 톤의 물을 담고 있는 도암댐 활용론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의 기약 없는 가뭄을 해결할 가장 빠른 대안이란 의견도 나오는데요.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창 대관령면에 있는 도암댐입니다. 높은 수위로 물이 차 있습니다. 저수량은 3천만 톤. 원래 발전댐이지만 지금은 그 기능을 못하는 상태. 24년째입니다. 댐 상류에 축산농가와 고랭지밭이 많아 오수가 유입될 수 있다며 강릉 주민들이 방류를 반대한 겁니다. 이 물을 함께 쓰는 정선 주민들도 같은 입장입니다.
지금 만약에 방류한다고 하면 정선이 당장 물이 끊어져요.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라 그 담수를 더 해가지고 정수를 완전히 한 다음에 급수를 올려서 그렇게 한다 그러면 저희들은 그렇게 뭐 강령하고 그렇게 반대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강릉이 단수 위기로 치달으면서 도암댐 물 활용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상류 지역의 비점 오염원이 줄어 수질이 개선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경제적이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은 정부나 강릉시에서 최소화하고 수질 개선 작업을 다 한 상태에서 거기 그 물을 강릉 시민들이 3,100만 톤이에요. 언제든지 쓸 수 있게 하는 것이 제일 좋지 않겠어요?
환경부도 물 공급이 가능한지 수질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정밀 분석을 거친 환경부의 수질 검사 결과는 조만간 공개될 예정입니다. 당장이라도 물을 끌어다 댈 수 있는 이점도 있습니다. 도암댐은 15km 길이의 도수관로를 통해 강릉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한 뒤 남대천으로 흘려보내는 방식을 씁니다. 이미 도수관로에 15만 톤의 물이 차 있어 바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름 남짓이면 하루 1만 톤이 남대천으로 바로 흐를 수 있도록 설비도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최악의 가뭄으로 20년 동안 수면 아래에 있던 도암댐 활용론이 다시 떠오른 상황. 바뀐 환경과 상황에 맞춰 과학적 자료를 토대로 사회적인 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
방금 전해드린 것처럼 강릉 가뭄의 해법으로 도암댐을 활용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전문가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강원연구원 전만식 선임연구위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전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가뭄이 심해지면서 도암댐 물을 끌어쓰자는 이야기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문제는 어떻게 보시는지 해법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오래전부터 도암댐 활용의 필요성을 좀 언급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도암댐 문제는 사실은 기관 간 이해관계가 굉장히 좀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저는 이제 동해안 지역의 물 공급을 최종 목표로 두고 도암댐 문제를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영동 지역 강릉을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좀 물 공급 체계가 굉장히 좀 열악한 상황인데, 강릉과 동해의 인구를 합하면 우리 영동 지역의 한 60% 인구가 거기 살고 있고, 뭐 앞에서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생활 인구, 관광 인구죠. 거의 한 50만 정도의 인구가 강릉과 동해시에 거주하고 있는데, 이들에 대한 어떤 물 공급을 원천적으로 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이 도암댐 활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도암댐을 활용한 용수 공급 말고 다른 대안이나 장기 대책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이 있죠. 지금 뭐 속초도 그렇고 고성도 그렇고 이제 지하댐을 가지고 있는데, 지하댐은 근데 왜 하느냐 하는데, 지하댐은 하천에 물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동해안에 60개의 지방 하천이 있는데, 갈수기 때 보면은 거의 3분의 1은 물이 없다고 좀 보셔도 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하댐도 있을 것이고, 지금 저수지가 지금 52개가 동해안에 있는데 물그릇도 좀 키우는 그런 수단들이 좀 있을 거고, 또 뭐 해수담수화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근본적으로 이러한 것들보다는 영동 지역에, 영서 지역에서 영동 지역으로 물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이 경제성이나 여러 가지 지속 가능성이나 이런 측면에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동해안 전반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좀 여건을 좀 분석을 하고, 지역 맞춤형, 그러니까 지역별로 좀 어떤 수단들을 적용할지 이런 로드맵을 좀 구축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네, 지금까지 강원연구원 전만식 선임연구위원으로부터 강릉 가뭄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KBS 강원뉴스는 강릉 가뭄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일반 뉴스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2시쯤 태백시 황지동의 한 야산에서 잣나무 위에서 작업을 하던 40대 중국인이 20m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이 사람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숨진 중국인이 잣을 수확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강원경찰청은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강원도에서 안전사고 사망사건이 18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유형은 추락이 9건으로 가장 많았고 깔림이 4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사고 원인은 주로 안전불감증과 안전대책 미비였습니다. 강원경찰청은 강원도 고용노동부 강원지청과 협력해 사고 예방교육과 합동점검을 추진합니다.
폐광지역 개발기금 이자 수입 확대를 위해 강원랜드에 기금을 추가로 징수할 수 있게 한 강원도 조례가 무효라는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춘천지방법원 행정 1부는 강원랜드가 강원도 지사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해당 조례가 폐광기금 징수 횟수를 기존보다 2배 늘게 한 것은 문제가 있다며 기금 447억 부과 처분을 취소하라고 밝혔습니다. 이 조례는 지난해 개정됐습니다. 춘천의 옛 미군 부대 캠프 페이지 자리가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혁신지구로 선정됐습니다. 춘천시는 이에 따라 29년까지 근화동 옛 캠프 페이지 자리에 12만 제곱미터 규모로 영상과 문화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강원뉴스는 강릉 가뭄 특집으로 전해드렸는데요. 강릉시에 생수를 기탁하시려는 분들은 033-640-5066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특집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